겐지 아이언맨 뭔 개소리야?
아, 색깔이 아이언맨 아닌가?
어디 쓰겠는데?
아, 새끼야. 아유, 부끄러운 줄 알아, 임마.
근데 색깔이 겐지 색깔이 아이언맨 아닌가?
아, 쪽팔려.
맞아.
아, 부끄러운 줄 알아, 임마.
쪽팔려.
아 진짜 존나 존나.
잠깐.
정크랫 씨발.
정크랫, 정크랫.
야 라인, 야 라인 라인 단무지다 씨발. 나 깨져, 나 깨졌어.
아, 솔저, 솔저 너무 힘든데, 여기서?
야, 라인
아, 라인 돌진
어,
뭐야 이
박았다.
라인 던, 라인 던졌다. 라인 던졌다.
야, 씨발!
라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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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필.
얘들아, 우리 라인 못 잡니?
어 뭐야?
솔저, 솔저 케어 좀!
뭐야, 뭐 더 잘리는데 어쩌자는 거야?
하시면 안 돼?
뒤에 뒤에 뒤에.
피스트를 못 이겨.
뒤에 코코볼 뒤에 코코볼 코코볼.
둠피스트부터, 둠피스트부터.
어 씨발. 야 정크랫한테 피 돌리고 난리 났다 씨발.
저?
아 나 붕어.
나 안 가.
이걸 라인 같아.
파라에 파라. 이 조합에서 파라 완전 딱이구나.
어, 잘랐어, 정.
이지 숨도 못 쉬어.
어, 못 해먹겠다. 정크랫 족같아가지고.
난 말했다. 우리 겐지 숨도 못 쉰다고.
뭐? 겐지?
어 우리 겐지 숨도 못 쉬어.
겐지 아까 숨 못 쉬어서 같아.
눈피 정크랫 진짜 난 그때 겐지 절대로 안 해.
나이스. 왠지 못 써, 여기서. 이 조합에서.
몰라, 알아서 해, 씨발.
아깝다.
다리야, 둘. 오, 코코볼, 코코볼.
나이스.
어떻게든 되겠지, 어떻게든 되겠지, 어떻게든 되겠지.
상대 라인 궁 있다. 상대 라인 궁 있다. 상대 라인 궁 있다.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망치 막아줄게, 망치 막아줄게.
얘도 공 있어.
망치 막아줄게. 무조건 막아줄게.
아, 근데, 아, 상대 어차피 망치 안 쓸 것 같은데? 상대 한번 잘려가지고.
야, 아라커.
나이스.
야, 그
뒤에, 뒤에 자리야.
어, 씨발, 존나 아프다. 자리 할피.
뭐야?
대박.
나 궁 있는데.
아, 공 이백오십 퍼센트 맞아.
하나님 빠져보세요.
공 개안 차는데?
아, 근데 들어가서 싸우면은 나 딜 못 박아.
어, 맞, 더 걸렸다.
자리야, 개 쓰레기 새끼야. 공 존나 안 차.
어, 나, 어, 마음, 어, 나
야, 야, 둠피커.
지금 밝게 쓰면 안 돼.
하이즈
지금 밝게 쓰면 안 돼.
근데 라인 공천 상담 라인 공천다.
밝게 쓰면.
야, 망치 막았어, 망치 막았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마, 스무스한 야, 상대 자리야 공 있어, 상대 자리야 공 있어.
씨발, 잘못 썼다.
밝게 써?
메르시 공 쓰고 비비자.
야, 정크랫 좀 잘라봐봐.
잘랐어.
아, 정크랫 반피.
아, 씨발, 이게 왜 돌진이야.
뭐하냐, 병신아. 내가 빼라 했잖아. 야.
야, 정크랫 정크랫 또 씨발, 나 녹는다, 이거. 야, 라인 개피 나이스.
야, 안아, 안아부터 봐. 안쪽에 안아. 안쪽에 안아 보여. 뒤에, 뒤에, 뒤에 그거 좀 비슷해.
야, 자라커.
야, 나, 나 궁원이다, 드디어. 드디어 궁원이다. 자리야, 씨발, 쓰레기 새끼.
야, 누가 보이스톡 하냐?
드디어 궁원. 쏘죠, 쏘죠. 핵쟁이. 존나 잘하는 새끼.
우리 솔, 우리 솔저 핵이야?
존나 잘해, 잘해. 이 잘한네, 핵이고.
아, 필! 나이스.
나 방학했다 어제. 씨발로 막 어제 졸업했다.
아, 브라더. 어, 씨발, 야, 째끼라.
아니, 나 그냥 형만 편하다.
어, 야, 난, 야, 난 살았어, 난 살았어, 난 살았어.
어 씨발!
나만 살면 됐어.
야, 개 김치 새끼네 씨발. 안 합니다.
아이.
자리야 뺀다. 궁 뺀다. 궁 있는데 그냥 뺀다.
안 돼, 미친년아, 안 돼!
절대 안 돼?
어, 절대 안 돼, 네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솔저 핵이라니까 존나 잘해.
도망가, 씨발!
<laughs> 일로와 빼
알려줘!
살게, 와, 씨발!
빼 빼.
야!
야,
호박 줄게 임마.
솔저 새끼 아니라고, 개새끼들아.
살려주러 가다 나까지 떨어졌다.
팀 해줘, 씨발. 아, 아, 잠깐만.
야 중력자탄 이제 쓸까 말까. 에 몰라 써버려.
써서, 써서, 개새끼 써서.
일단 써 일단 써 일단 써 일단 써 일단 써 일단 써.
나 죽어버려. 에네르기파 날려, 그냥. 죽어, 그냥 죽어, 그냥.
오이라야 정크랫 일피다. 씨발 정크랫 일피라니까 프로 못 잘라줘. 쏘자고. 야, 라인 빼라. 라인 빼라. 형 같은 거지?
아, 솔저 아프다. 아.
야, 정크랫 씨발 좀 잘라봐봐.
나를 캐릭터가 어떻게 아니네.
아니, 던지, 던지, 라인, 라인 피해.
아, 야, 파라야가 좀 팔아.
라인 컷, 라인 컷.
이거 뽑아지 말고 너.
야, 다 알아봤어, 다 알아봤어, 다 알아봤어, 다 알아봤어. 야, 발키리 컷!
아라인 컷.
메르시 발키리 컷!
오케이, 오케이.
어, 씨발, 야, 정크랫 컷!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석양, 석양.
에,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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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좀.
빠졌어, 석양 빠졌어.
어, 어, 와!
야, 씨발, 돌진 존나 막히네!
타이밍 봐, 씨발.
아!
내 초월띠? 앙 초월띠?
잠깐만, 추월, 추월, 추월.
너 일단 좀 비비봐봐.
와, 야.
어, 다리.
님들아, 님들아, 비벼, 비벼.
안 비비네, 절대로.
아, 다리 할 사람.
오우, 야.
와, 님들아, 님들아, 저 방금 어떻게, 어떻게 된 줄 알았어요? 그냥,
몰라요, 씨발.
무슨 소리야.
그냥 도중에 막.
나 죽어요.
저쪽에 정크랫 보라고, 이 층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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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한 대.
정크랫 씨발 안 뒤져. 아니, 파라를 좀 꺼내봐.
아, 자, 야, 걔는 구석 바로 파란 거 할게. 걔는 구석 바로, 바로 꺼내, 바로 꺼내.
난 그러고 절대로 꺼낸 적이 없어.
그거 인정. 솔저가 쌈 좀, 쌈 좀, 쌈 좀.
파라 꺼낼 때면 이제 뭐 밀리겠지.
너 망치 있으면 무조건 막는다.
뒤에 야타 좀, 뒤에 야타 좀, 뒤에 야타 좀.
겐지, 야, 겐지야. 야, 메르시 피다, 안쪽에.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야, 라인 케어 좀 해봐.
몰라, 뒷라인 다 잘랐어, 일단. 뒤에 디바 있다.
잘했다.
야, 씨발, 이래서 오, 오이랄지.
야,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어, 야, 나, 나 안 때렸어, 나 안 때렸어.
예.
내가 안 잡았어. 나 안 잡았어.
아, 내가 잡았어.
아, 파라 꺼내, 파라 꺼내. 아, 근데 맥클이 있는데?
맥크리 내가 이겨. 족밥이야.
야, 내가, 내가 파라 존나 잘해. 그럼 나한테 파라 주라.
야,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파라 이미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야, 오리사 나왔다, 씨발.
아, 뭐, 씨발, 이거 어떡하라. 디바 좀, 디바 갈래, 니. 니 라인 해볼래? 내가 디바 할게.
뭐라고? 잠깐만, 나 이거 죽으면. 나 궁, 궁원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나 궁원이야.
그러면 안 되지, 지금. 위험한데, 지금.
칠십 퍼센트야, 지금. 라인 있어야 돼, 방벽 싸움 안 돼서.
아니, 방금
내가 이거 죽으면 라인 할게.
야, 어떻게든 방벽 싸면 안 돼, 이거. 상대 방벽 두 개야.
근데 모이라 해피. 오케이, 컷! 유리하다, 우리가 유리하다. 아니야, 우리 이겼어.
부활 받았어.
근데 모이라 없어.
야, 나 방벽 좀 채우자.
맞아줘.
아, 뭐야, 이게.
야, 면상, 면상 때리는데, 면상?
아, 야, 메르시 공격, 메르시 공격. 여기 뒤에. 솔저 살려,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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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솔저, 솔저 부활 좀.
아 미치겠네 씨발 진짜.
에로시 터져 지랄.
성공 키지?
씨발, 나 구멍인데, 아.
성공 켜버리지 그냥.
아, 자리야, 저 쓰레기 새끼 궁 존나 안 차. 아니, 아까 칠십 번 했는데 왜 이렇게 안 차?
니가 못하는 거야 병신 같은 년아.
씨발 새끼야?
아 장난이지 임마.
내만 좀 싫게 만들지 마라.
아이 우리 혼포팔님이 자리야 장인이시네. 자리야 좀 해주세요. 제가 딜러 잡아드릴게.
잘해 좆도 못해요.
잡아주세요. 존나 잘하시는데요 형님.
아, 자리야 유저네. 아.
자리야 존나 잘하시잖아요.
이거 자리가 질개명인데 이 아이디는?
자리야 유저잖아, 이 개새끼야.
아 자리야 유저잖아요.
마! 자리야, 잡아라.
아니 파라 보여드릴게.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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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리야 가자.
가족부 반갑노 보이루.
어 바이르?
어, 뭐이로.
보이루.
아 점수 떨고 있었는데 씨발.
그래 또.
야, 내, 내 부캐 씨발 그 브론즈로 만들어가지고 보겐 보러 갈까?
응, 안 돼.
도겸이 걔 본캐 따로 있잖아. 몰랐어?
바로 있어.
몇 점인데?
아이디 많잖아.
아따 아따 그마 자리야 보여드립니다. 씨발 안되겠네.
금화 자리야? 지랄?
내 아이디 아니라서.
옌병 씨발.
내 아이디 아니라니까.
아 지랄병 너, 아, 아.
지랄하지 마세요.
야 본캐 태그 줘볼까? 야 친추 받으신다.
야, 금화 자리야라고? 금화 자리하면은 궁 존나 빨리 채우겠네.
딜러는 어떻게 하세요?
나랑 급이
마자리야?
와,
다르겠지만 내
아 근데
나보다 빨리
자리야랑.
그거는
채우는 거 아니야?
야, 자리야 잘하는 사람은 그냥 뭐 삼십 초 맞.
야, 내 자리야 보고 어떻게 참았냐? 족같았을 텐데. 나 자리야 존나 못하는데. 보이드급인데 자리야.
내가 라인 할 때 딜금이었어. 해봐.
내가 모르겠다. 근데 근데 원래 근데 자리야 근데 공격 땐 궁이 잘 안 차요 근데 수비보다는.
씨발 새끼, 그럼 내가 수비 때 하라 했잖아.
아니야, 그마 자리하는 내가 아는데 삼십 초마다 공쓰더라고 여기서.
아, 아 사, 솔직히 말해야 돼요.
어.
솔직히 디바 디바 그럼 맞아. 디바로 진짜.
디바해 그럼.
디바 디바 그마에서 오 점 칠.
그럼 디바 해줘, 디바 해줘.
아, 그럼 디바 하라고!
하기 싫은데 하기 싫은데 하기
아니 씨발!
어쩌라고 씨발 새끼야.
싫은데.
하기 싫다면서. 그럼 왜 얘기를 하는 거야 자꾸.
야, 야, 다 개피다, 다 개피다. 오 씨발 야 나.
아개피라고? 알았어.
아기 어야 뭐해 라인아 던지지 마.
어 아니야 미친년아! 야, 야, 다 개피, 다 개피.
아, 안 던져서 안 던져서 한번 잡았어.
야,
기다려.
우리 두개 잡았네.
야, 우리가 더 유리해. 내가 더 빨리 오잖아.
야, 다 잘랐어. 이거 받아 이거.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내가 더 빨리 가. 야, 나 가고 있어.
돌아가 돌아가.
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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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한테 힐 붙여. 나한테 힐 붙여. 이게 맥크리.
씨발 이 텐션 왜 이런데 여기.
에? 우리 바로 살려 이 씨발 새끼들아. 절대. 야야야, 맥크리 봐, 맥크리 봐.
나라 씨발 날아오르라.
야, 맥크리 봐.
아나 개피.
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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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따 안따 피해 안따 피해.
아나 컷 씨발 다 잘라줄게. 힐만 붙여 힐만.
맥크리 안쪽에 방 안에. 맥크리 방 안에.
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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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맥크리 컷 씨발.
야 디어필 디어필 디어필.
야 컷.
홍하나 일피.
디바 커.
겐지. 야 루시오 루시오
뭐야, 루슈 루슈
아, 루시오, 루시오, 루.
루시오 개피 루시오 컷.
루슈 씨발 새끼 루슈.
야. 야야 야,
메이 커.
예, 아.
침 다 뱉었어 씨발.
아니 이 새끼 저마 맞냐? 혼폭발? 혼?
에에에 파라가 다 해줬다 인정하자.
혼폭발?
나도 샀는데.
난 닉이 혼모노 느낌 나긴 하거든 살짝. 안쪽에 맥크리.
끝까지 비빌게 임마. 뭉쳐주러 왔니?
자르 백 자를게. 아, 안되겠다. 너무 많다.
야, 디바 죽이지 말지.
뭐 안 죽였어.
디바 어디 갔어?
뒤에 있어.
여기 있어. 잘라줄게.
뒤에 있어.
어디, 어디 갔어?
야, 파라야.
어?
알겠지,
놔둘까?
야, 디바 놀리게, 놀리게.
뭔지. 뭔지 알지?
맞아 맞아서 그냥 부활시켜줘.
파라 뭔지 알지?
부활시켜서 하면 거잖아.
야, 놀려, 놀려, 놀려.
에 놀아줘 놀아줘 놀아줘.
파라야, 내가 뭔 말하는지 알지?
죽여, 죽여, 죽여.
뭘 왜?
가자, 가자.
상관없어
준비됐어?
아, 얼
무리해.
준비됐어?
알지 이 새끼야.
여기,
가자.
알지 알지.
여기, 가게.
야, 야, 밀어, 밀어, 밀어. 디바 안 와, 디바 안 와, 디바 못 와, 디바.
야, 근데 이거 작죽 같은데?
오!
따 따 따다다
이거 하나 날아와봐.
맥크리 개피야.
따라다따따.
야, 파라 하나 날 수 있어, 지금? 아니, 나 안 보인다, 애들.
아니 아니 못 날아 아직 못 날아.
애들 안 보인다.
맥크리 있어.
애들 안 보이는데, 진짜로.
애들 오른쪽 오른쪽 저기 있어. 야 죽었다. 뭐냐 뭔 소리냐.
오, 뭐야.
야 날아 날아 날아.
묶었다, 걔 묶었다.
씨발 요렇게 쓰는 거지 그냥.
야, 야.
어.
원래 자리야궁이랑 뽕겐지랑은, 뽕겐지가 훨씬 안 좋아.
야, 왜 라인 혼자 라인 혼자 화물에 라인 혼자 이 새끼 뭐하냐? 라인 왜 하냐 이럴 거면? 이럴 거면 라인 왜 드냐 혼자 있으면?
야, 라인 트롤이야.
어 야 야 오씨 야 야 뒤에 다 돌았어 진짜.
아니 살려라 그냥.
그렇지 파라만 살려 그냥.
루시오 밀 깎은다.
야 우리 뒤에 윈슨 있어 얘들아.
뭐야, 이 새끼.
이거 뭐하냐 병신 같은 새끼. 그냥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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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야, 오른쪽 석양, 오른쪽 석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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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왼, 오른쪽으로 빠지니?
이 병신 같은 새끼들아. 내가 말해줬잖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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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제발
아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맥크리.
솔저, 솔저 부활 좀.
얘들아. 맥크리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안 되네.
짤!
씨발.
잘랐어 잘랐어. 상대 뭐 저격수 나왔는데? 위도우 나왔는데?
아 씨발.
이도 존나 못해.
아니, 던지지 마!
던져 아나 잡으러 간 거야. 아나 이 층에 아나 이 층에
루슈 개피 얘들아. 루슈
오케이!
파라 아나 이 층에 있다고.
개피
아나 일 피 아나 일 피 위도우도 일 피.
얘들아. 루슈 개피
잘라
이씨 잘랐어.
라인 개피 라인 카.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
뒤에 윈스턴
야, 오른쪽에, 야, 오른쪽에 맥크리, 뒤에 맥- 아, 정말 맥크리.
윈스턴 카. 맥크리 개피
맥 잘라, 맥 잘라, 맥 쳐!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빨리 밀어.
하면은 꺼지세요.
야
나이스.
세 개 밀렸냐?
뽕 있니, 뽕 있니, 뽕 있니?
아나 카. 오빠 그건이야.
없어. 못 빠졌어.
아, 나 이거 좀 쩔어도 씨발. 아.
야 화물 세 번 붙어 빨리. 아 진짜 합치지 말고 화물 세 번 붙어.
어. 야 메르시 살려 빨리. 메르시 살려.
씨발, 가만히 있는데 지금 옆, 옆으로 때리냐? 이도 새끼는? 어이씨, 감이 안 좋네.
야 우리 메르시 없어 미친년들아.
뻥미, 뻥미, 뻥미.
야 깨우지 마라 깨우지 마라 뒤에. 야, 힐만 붙여줘요. 힐만 힐만.
이 새끼, 아, 깼어, 깼어.
아 미친년 진짜.
이 새끼, 일어날 때 됐어.
들 위도 좀.
다 높였다. 진짜 불안 지금 다 높였다.
아 위도 개피야. 위도 잘라줄게. 위도 컷.
나이스 보라. 아 씨발 나 간다. 야 메르시 궁 없냐?
뒤에 윈스턴 피 다 빠졌어, 다 빠졌어, 다 빠졌어.
메르시님. 아 야 새끼.
정면 석양 정면 석양.
아 씨발.
빼자 다시 가자.
메르시켜, 메르시켜, 메르시켜!
이게 살린다고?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어, 못 살려.
어, 살리면 안 되지. 아, 죽는다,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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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파라 빼! 솔맥이야, 병신아.
아, 궁 있어. 자리야랑 호응 안 할게요? 그럼 나 버린다, 이거.
아, 자탄 차지. 자탄 차는데?
자탄 몇인데? 야, 이거 한번 해보고 가자.
아, 딱 팔십 퍼센트래. 오케이, 한번 해보자. 뭐하냐.
어, 뭐야?
깝치지 말라니까, 내가.
우리 핵 뒤졌다.
아, 핵쟁이의 한계냐, 이게?
개못택?
개새끼, 니가 자리야. 자리야 초반부터 했으면 이거 안 밀렸어, 세 개. 아이, 씨발.
야, 이거 자리야랑 나랑 하고 뽕뽕 굴러가자.
야, 야.
야, 라인 던진다, 라인 던진다, 라인 던진다.
야, 야, 수비도 잘라라, 빨리.
뭐냐?
야, 라인아!
아, 라인아.
윈스턴 합는데?
야, 야, 라인, 메르시 뒤로 빠져, 뒤로 빠져, 그냥. 버려, 버려.
라인아!
빨리 와, 빨리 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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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걸 라인.
그래, 나는 우리 자리야 형님 믿었지.
빼. 야, 죽어. 자살해, 자살해.
제발, 씨발놈들아!
안 왔다, 씨발. 야, 상대 초리 있겠다. 상대 초리 있네? 야, 지금.
야, 자탄, 자탄 쓰면 나한테, 나한테 그거 줘, 뽕 줘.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오!
야, 지금 자탄 쓸 건데, 지금. 써대, 써대, 써대?
윈선, 윈선, 윈선. 윈선 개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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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끼웠다. 병신 같은 새끼.
아, 병신.
야,
자살했어, 이 새끼. 들어가, 들어가, 자살했어, 이 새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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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탄 쓸 거야, 쓸 거야, 쓸 거야, 자탄 쓸게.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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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가자!
아직, 아, 뭐야, 아직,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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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알아, 알아, 나 뛰는 거야.
고!
야, 다 벗어, 다 벗어, 다 벗어.
야,
석양,
막았다, 막았다,
씨발!
석양, 석양, 석양.
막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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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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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야, 다컷, 다컷, 다컷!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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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 상대, 궁 썼어.
야, 야. 하나 살렸다, 내가. 거의 막았다, 내가.
메르시 궁극제라, 메르시 궁극제라, 슬슬.
야, 다컷, 다컷, 다컷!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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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있다, 메이 있잖아, 메이 있다, 메이 딸피, 메이 딸피.
야, 다컷, 씨발, 내가 다 잘랐어!
메이 딸피, 메이 딸피. 야, 메르시 궁극제라, 메르시 궁극제라.
확인하기.
한타 때 그냥 궁 써라.
야, 라인, 라인, 라인.
메르시야, 요번 한타 때 궁 써라.
야, 루시 개피.
알았다고.
아, 오케이. 수영해라, 이제.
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비용신아!
뒤에 트레 있어, 트레 빨피, 트레 딸피.
야, 라인 컷! 어, 씨발, 살려주세요.
몰라, 궁 있어.
트레, 트레 딸피.
살려주세요, 제발.
잠깐.
우리 메르시 사라졌어.
뒤 쏘죠, 위에 쏘죠, 위에 쏘죠.
야, 솔저 개피, 솔저 컷. 씨발, 존나 잘하죠? 얘들아, 아니야. 나이스.
야, 루시오랑 라인 누웠어. 라인 컷.
야, 컷.
루시오, 루시오 딸피. 뒤에 트레 있어.
살려주세요, 메르시님.
트레, 트레 견지만. 야, 메르시님 공격 재야 될 것 같습니다.
메르시님.
이제 곧 있으면.
메르시님!
되고 있어? <laughs> 아니.
야, 우리 메르시 어디 갔어?
메르시님 궁 써야 돼, 궁 써야 돼.
메르시 궁 있어요?
아.
솔저 살려, 어, 나이스.
트레 컷.
이거 못 미는 거 해봐야!
야, 밀어!
아, 에바긴 해.
야, 아키라고.
아, 야, 아니다.
라인 때렸어.
에이, 개피, 나이스!
예, 오케이, 확인해.
어, 내가 다 자르고 있어, 라인이.
나이스!
와, 간라인.
야하! 가자!
야, 라인 인정?
지랄한다. 내가 다 때려놨는데.
어, 솔저 궁 있네. 병신 새끼 이제 있네.
다 때려잡았다, 와. 개빡신 오케이. 야, 파라, 파라 내려라, 이제. 상대 솔맥이다, 씨발. 답이 없다.
야, 근데 씨발 솔맥이도 이 정도 했으면 씨발 그냥 존나 잘한 거죠?
에이.
뭐야, 근데 상대 추가 시간이야, 근데?
아니, 일 분 삼십 초. 일 분 삼십칠 초.
근데 왜 우리가, 어, 더 시간 없나?
우리가 더 적어요.
야, 솔맥 카운트, 야, 솔맥 카운트
괜찮아, 그래도 잘해.
아니, 근데 어차피 한, 한 박, 한 번을, 한 번에 뚫어야 돼가지고.
뭐예요?
솔저 카운터 디바지.
그럼 디바를 들어, 컴퓨터야.
이러랴 슈바이 새끼야. 뭐였는데 아까.
꼴맥이라잖아.
음악인지 어떻게 알아 지금은.
아, 돈 모르니까 팔아지 뭐 그러면.
지금은 아마 그거 나올 것 같은데, 우주방어죠. 우주방어 나올 것 같은데?
우주방어면 팔아지.
나 윈스턴 할까?
빠가는 파라지 진짜.
자리야 윈스턴 하나 쓰나?
아니면 민디도 괜찮아. 빨리 뚫게.
이 아이엠에드 A는 윈디가 좋아. 할까? 아, 거의 심한데.
디바 잘한다며 새끼야. 그만 그만해서 씹어먹는 너의 디바를 보여줄래?
나 여기 나 나 딴 아이디 여기 딴 아이디 오토 이십이야.
아니 다른 아이디고 나발이고 지금 될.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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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알았으니까 잘하는 거 하라고.
나이스!
야, 캐리 받자, 캐리 받자, 캐리 받자.
나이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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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아 이겼다
가자!
앞에 메이 있다. 앞에 메이 있다. 야 메이 위도.
가자!
가자! 오른쪽 나간다.
메이 위도 메이 위도
가자! 씨발.
여기 없는데야.
터트려 터트려 가자.
뭐야 이거 이거.
메이 위도 있다고.
우리의 앞길을 막을 수 없다.
어, 이도 이
메이랑 위도 있다고.
싸가지 없어, 저 새끼.
이게 둠피스트 이 층에 둠피스트.
야 어디가 야 알아서 날자.
아 필인데 까비.
상대 메이 상대 메이 상대 메이 메이 딸피 메이 딸피 메이 마무리 좀 메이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메이커 메이커 메이커.
개피다 위도 개피다. 개피. 어, 야, 야, oh, shit, 어?
상대 둠피스트 둠피스트 둠피스트
야, 야,
준비 준비.
둠피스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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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에, 솔, 솔,
준비.
야, 살렸어, 씨발, 살렸어.
둠피스트 둠피스트 둠피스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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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로드고 다등 로드고 다등 야
야 준비 짤.
야, 로드 깨우지 말고 뛰어, 깨웠다, 씨발.
위도우 본중 위도우 본중 상대 위도우 본중 상대 위도우 딸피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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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중.
야, 메르시, 메르시 개피.
야 위도우 위에 있어.
짤.
위도우 위도우 위에 있어.
깨웠어 깨웠어.
위도우 위에 있다고.
어, 야, 야, 살렸어요.
위도우 위에 있다고. 위도우 내려갔다. 위도우 내려갔다. 위도우 마무리해. 위도우 마무리해.
짤 위도 짤.
마무리!
어 잠깐. 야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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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바이 새끼 나왔다. 메이 슈바이 새끼 나왔다. 메이 슈바이 비벼 비벼.
야, 솔저 뭐야, 이 새끼.
새끼 어디에 비벼 이 슈바이 새끼 뒤질라고. 뭐 비비는 거 뭐 뭐 비비는 거.
짤.
나이스 나이스.
아, 파라 존나 잘해.
아니야, 솔저 공 찼어.
아, 나 궁 찼어. 쟤 또 솔맥이네. 나 어떡할까? 겐지 들까?
빨리 바꿔. 그냥 바꿔 좀 들어가서 들어가서 빨리 바꾸고 와.
빨리 갖고 와. 갖다 버리고 와.
바스티온 같은 거 할래? 내 라인한테인가?
아나님, 아나님, 아나님,
어, 그럴까?
아니다 아니다.
아나님.
겐지 해라. 그냥 빨리 겐지 해라.
아, 똥, 똥 줘요, 솔저, 솔저.
야, 이거 보이네. 나 흑염룡이거든? 어, 야래, 야래.
어 그래. 어 그래.
시원하다.
야 이제 오버워치 현질 할 거냐 또?
워치 현질 왜 하냐, 씨발로마.
이거 현질 안 하면 못 얻어 이거 요번에 거는.
하나 공짜, 하나, 하나, 하나 공짜, 하나.
갖다 버려, 이거, 씨발.
이렇게 롤에다가 너 롤에다 얼마 질러?
야, 야, 메이다, 메이.
내가 다 들어온다 다 들어온다. 상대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아 나 잘렸다 씨발.
야, 맥크리 개피.
메르시님 궁 메르시님 궁 메르시님 궁 써야 돼요.
야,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뽕뽕 그냥 줘. 디바 같은 애 줘. 왜 이렇게 안 줘 뽕을.
우리 겐지 힐 좀 줘! 어, 왜 우리 같이
아니 뽕 드리지.
아, 나 터진다. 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비벼 비벼.
뭐. 야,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밝히자, 밝히자. 어! 야, 뭐야.
그냥 파라는 게 맞았어, 씨발.
아이고. 아, 막으면 돼, 우리가.
일단 한 틱 벌었어. 밀고 바로 밀리는 건 아니야. 일단 문까지 열었어.
공수 변경.
뭐, 뭐, 나 얼마 질렀냐고? 나 백이십만 원 질렀는데.
이게 컴퓨터 한 대 사는 게 낫겠다. 슈발. 어휴, 부끄러운 줄 알아.
슈가 몇 년 동안 걸쳐서 그렇게 지른 거면 적게 지른 거지, 미친년아.
뭐 몇 년 동안?
어.
몇 년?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질렀어.
아니 미친놈아, 개 많이 지른 거지. 나 얘 하나도 안 질렀어 롤에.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내 본캐 정, 영구정지 먹고, 어, 씨발,
왜?
아,
컴퓨터 십만 원짜리 쓰다가 계속 튕겨가지고.
나가?
컴퓨터 십만 원짜리 쓰다가 계속 튕겨서 정지 먹었어.
아,
이게 고딩이냐 중딩이냐 지금?
고딩입니다.
아,
아 근데 너 뭐 뭐 요즘 좋은 일 있어? 컴퓨터야? 텐션.
에 뭐가요?
야, 이 새끼 정크랫 못하니까 게임 졌어. 알아서 해.
에.
힐 좀 줘요.
아, 그 세마 라이나
멜시님 여기 힐 좀.
라이나 라이나
에, 에, 에,
텐션 왜 이래?
에, 에.
이거 뭔 스킨이지? 서울인가? 맞구나. 아, 서울 아닌가?
불렀으면 대답을 해.
아?
아니야?
나 물론 나 말했는데 계속 텐션 왜 이렇게 좋냐고.
안 들려. 아무도 못 들었을걸?
아 진짜? 오케이 확인.
야, 파라 덤벼.
파라나오.
파라 소리 들린다.
파라 나와 보였다.
괜찮아. 우리한테는 핵이 있잖아.
어, 우리한테 솔저가 있잖아. 솔저, 솔저 파라 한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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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한 대.
아, 씨발 좀 잘라봐.
파라 반피.
야, 나 정면 지키다가 좆됐죠, 이거?
야야야 라인 케어 라인 라인 뒤로 빼 라인 뒤로 빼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아, 저거 메르시 족같은 새끼 자꾸 붙어있네.
아 좆됐다 라인 죽었다 이거. 아
케어는 없죠, 씨발?
아니, 파라 반피 만드는데 컷이 안 돼.
우리 딜러 힐 준다고 뭐 탱크 힐 못 줬나?
아니, 파라 저거 반피는 만들거든? 피 일 만드는데 자꾸 컷이 안 돼.
아니 이거 파라를 못 자르니까 게임 이렇게 말린 거 아니야.
아, 쏘리 한, 한 대만
아이래
씨발 힐이 안 들어오잖아요,
때렸으면 되는데.
솔자.
나는. 나도 탱커인데
솔자 근데
파라 푸르지 보도 실화냐 이거?
오면아.
아 솔자 근데 너밖에 때릴 애가 없어 근데.
아, 내가 반, 내가 피 일 만들었잖아, 근데.
게임 만들면 잘라야지.
뭐 때릴 새끼가 누가 있냐고. 뭐 아나가 아, 아나밖에 없네. 아나랑 뭐 디바?
아, 나 한 대만 박아줬으면 잡았을 텐데, 아깝다.
야 자리야는 못 때려가지고.
에이, 좆됐다, 이거. 한 번에 덮쳐야 돼, 이거.
에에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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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비벼야 돼, 이거.
야, 라인 앞에 앞대가리 가 있어 라인.
야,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let's go.
야 들어가! 들어가! 끝까지 썼다 씨발 다 들어가. 야 파라 잘랐어 파라 잘랐어
야, 나 이거 파라 따라서 금 뗐어. 야, 발키리 오거든?
파라 잘랐어 파라 잘랐어.
아, 씨발, 아, 또 다 뒤졌어.
우리 발키리 없다 우리 발키리 없다.
아,
파라 딸 파라 딸피 파라 한대 파라 간다.
아 야 메르시 죽었다. 좆됐다 우리 메르시 죽었다.
겁나 뒤지네, 진짜.
에모트 진짜 씨발.
아 이거 에바잖아. 힐러 없어.
야, 걱정 마, 나 비비고 있어. 야, 나 이렇게 비비고 있어. 야.
아니 뭘 쏘죠?
수고했다 얘들아. 수고했다.
원인형 쏘죠 우리 팀.
수고했어.
야, 씨발, 파라 한 대 남았는데 저거 못 잘하네.
아, 진짜.
하, 아 진짜 파라 잘라줘도 지네 씨발.
여전배야, 씨발, 아침부터.
야, 자리야 삼십 킬 이 대 삼 대 했는데 씨발.
킬딜 혼자, 씨발.
어, 나 오십 킬 삼 데스 했어.
아가 슈발 됐고.
사십육 킬 했어.
메르시 개새끼, 메르시 개새끼.
떴네.
영웅은 죽지 않아. 동시 처치. 세 명 동시 처치.